복채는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
선생님, 요번 질문은 지금 너무 화제가 되고 있는데 미스터트롯.
네. 미스터트롯. 네.
네, 그게 이제 시청률이 37%가 넘는 방송이잖아요.
그렇죠. 종편에서는 나올 수 없는 시청률을 갖다 지금.
자, 그러면 구독자분들이나 이제 시청하시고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 과연 1등을 누가 할까?
네. 네. 전반적으로 지금 다 점치시는 분들은 이제 뭐 방송 시청률을 갖다가 좌지우지 할 수 있는 임영웅 씨, 장민호 씨를 갖다가 말씀을 하고 있는데, 지금 봤을 때는 한 5명으로 지금 압축이 되어 있어요. 임영웅, 장민호, 정동원, 이찬원, 영탁. 이 5분 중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임영웅 씨하고 장민호 씨가 트롯계의 BTS다. 14살 치고는 감정을 갖다가 진짜 잘 할 수 있는 정동원, 이렇게 노래를 부를 때는 꼭 누군가가 들어가서 노래를 부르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거든요. 영탁 씨 같은 경우에는 음성을 갖다가 딱 들이댔을 때, 아, 이 음성은 진짜 본인이 내는 음성이긴 하지만 난 눈빛만 조금만 더 해주시면 더 많은 인기를 누리지 않을까.
선생님이 이제 그분들의 이제 사주나 이런 걸 잘 이제 모르시잖아요.
몰라요.
모르는 상태에서 얼굴, 이제 관상이나 느껴지시고 보여지시는 걸로만 봤을 때 선생님께서 예상하는 1등
예. 네. 네. 음. 음. 임영웅 씨.
임영웅.
네.
아,
임영웅 씨 관상이나 뭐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초년 고생을 갖다가 중년, 말년에는 그거를 누릴 수 있는 사람으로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지금 임영웅 씨로 1위를 점쳐봅니다. 근데 잘생긴 걸로 따지면은 또 장민호 씨가 제일 잘생기지 않으셨나? 네.
저는 그걸 안 봐가지고
네.
그분들이 누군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
저도 그냥 이름만 이제 들었고, 이찬원 씨 같은 경우에는 스타킹에서부터 이름이 좀 알려졌었더라가지고 좀 알 수 있었던 거고, 솔직히 미스터 트롯에는 진짜 관심 없었어요. 미스 트롯이 워낙에 많아서 송가인밖에 몰랐다고 <laughs> 하면 되고요. 저도 제가 보는 거는 임영웅 씨.
네, 앞으로 지켜보겠습니다.
네.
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